이정열 부위원장님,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맞죠?
예, 예, 저희 위원회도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
그러면 과징금 최, 최대 삼 퍼센트까지 때릴 수 있죠. 매출액에.
예, 법에 매출액의 삼 퍼센트까지로 개정해서 처벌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일조 삼천억 정도 되는 거죠.
그 부분은 저희들이 조사 중입니다. 그래서
아니, 사십사조 매출이고 작년이 그렇고 그러면 계-, 계산하면 금방 나오는 얘기잖아요.
엄정 조사하겠습니다.
엄정하게 대응하세요.
예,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차관님, <clears throat> 물론 이거 공정위에서 할 일인데 영업정지 가능 여부는 혹시 체크를 해보셨어요?
네.
이게 전자상거래법 삼십이조 이 항을 보면 통신 판매로 재산상의 손해가 났을 경우에 영업정지를 할 수 있어요. 이건 영업정지 정도가 고려되는 사항이라고 저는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예, 그 부분까지 저희가 저 판단한 건 아닙니다만 그 관계기관하고 한번 좀 예, 협의를 해보겠습니다.
적극적으로 협의하세요. 예. 그리고요, 박, 박 대표님, 김범석 의장님 지금 어디 있습니까?
제가 지금 현재 정확한 위치는 알고 있지 못합니다.
지금 작은 것까지 본사에 다 보고하죠. 본사에서 주로 다 결정하죠.
대부분의 어, 한국의 한국법인의 결정은 대부분 제가 최종적으로 승인을 하고 있습니다.
미국 의사회하고 협의하는 거 별로 없으세요?
어, 당연히 그, 그 규, 규정에 따라서
그 중요한 결정들은 미국 의사회에서 많이 하잖아요.
아, 아, 당연히 이사회에 보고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미국, 이거 미국 회사잖아요. 그렇죠?
미국 이사회에도 지금 현재 상황을 지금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김범석 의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제대로 대응을 해서 그런 조치가 안 되잖아요. 영업 못해요. 쿠팡 더 이상 한국에서. 정신 차리세요.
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